Darren Wang의 충격적인 사건, 충격적인 진실 뒤에 숨은 비밀. 한때 톱스타였던 대만 배우 Darren Wang은 이제 배우 경력을 파괴하는 혐의에 직면해 있습니다. 데런은 아워 타임즈에서의 뛰어난 역할로 빠르게 명성을 얻었지만 충격적인 스캔들 이후 그의 명성은 무너지고 있습니다. 당국은 그가 대만의 의무적 병역 의무를 회피하기 위해 의료 증명서를 위조하는 데 삼만 달러 이상을 지불한 혐의를 고발했습니다. 이는 오 년의 징역형에 처할 수 있는 범죄입니다. 수사관들이 이천이십사 년 사월 우버 운전자에 대한 공격과 관련된 문자 메시지를 그의 휴대전화에서 발견하면서 논란은 심화되었습니다. 운전 중 말다툼을 한 후 데런은 부유한 친구인 시양민과 공모하여 갱단원을 모집해 운전자를 공격했다는 혐의를 받았습니다. 공격자들이 촬영한 영상을 포함한 증거에 따르면 운전자는 매복을 당해 병원에 입원한 것으로 보인다. 데런은 우버 사건과 관련하여 다른 개인을 상대로 한 기소에도 직면해 있습니다. 더불어 데이터 침해와 고리대금업을 포함한 불법 활동과의 연관성도 조사 중입니다. 대중의 분노가 폭발하고 데런의 과거 행동, 부적절한 행동과 문제가 있는 관계에 대한 소문이 다시 떠오른다. 여러 가지 심각한 혐의가 쌓이면서 데런의 경력은 심각한 위기에 처해 있으며 유죄 판결을 받으면 수년간 징역형을 선고받을 수 있습니다.